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키드맨입니다. 자, 오늘 집 근처 홍천강에 나왔습니다. 오늘 낚시는 자작루어 제2탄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요게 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자, 요게 바로 고무줄입니다. 고무줄. 조금 두꺼운 고무줄이죠. 저 고무줄로 오늘 꺽지 낚시를 시작해 볼 겁니다. 자, 지금 여기 홍천강은 지금 나온 곳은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기 지도 주소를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앞쪽에 되게 돌들이 많아요. 이렇게 돌들이 저 밑에까지 쫙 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내려오는 방법은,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 요거를 밟고 저 위에서 여기 내려와서 저 밑으로 가서 저쪽에, 이쪽에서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다시 올라갈 겁니다. 자, 내려올 때는 항상 위험하니까 조심히 내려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꺽지낚시. 자, 오늘 꺽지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바람이 불어줍니다. 예. 뭐 이렇게 이제는 뭐 그렇게 놀랍지는 않아요. 예. 바람이 분다 해서 놀랍지가 않습니다. 자, 한번 꺽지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마이크로 32분의 1 지그 헤드와, 자, 자작 고무줄 루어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바람이 많이 부는 관계로 자, 구멍치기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자, 바닥으로 바로 떨어졌습니다. 웜이 끊어졌네요. 자, 방금 전에 그 <clears throat> 웜이 줄이 앞쪽이 끊어져 가지고 빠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준비한 웜으로, 자, 고무줄 웜으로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반응하는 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조금 더 작게 만들었습니다. 조금 더 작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웜을 지금 총 3개를 만들어 왔는데 하나가 벌써 날라갔습니다. 일단 한 마리가 잡혀야 되는데 한 마리 정도는. 오늘 원래 날씨를 보니까 저녁쯤에는 바람이 좀 덜 분다 그랬는데 그래도 계속 부네요. 뭐 상관없습니다. 이젠 놀랍지도 않고, 예, 뭐 바람은 뭐 극복하는 거니까요.
이 뭔 개소리야!
큰일 났습니다. 큰일, 큰일 났다. 어씨, 안돼, 안 돼요. 씨. 빠졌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후. 정말 긴장합니다. 이게 의외로 웜보다 더 빨리 가라앉아요. 그리고 바늘도 더 잘 걸립니다 지금. 방금 물었다 났어요. 제발, 제발. 챔질이 안 되네요. 자꾸만. 좀 짧게, 짧게. 요 뒤에 끄트머리를 살짝 잡는 것 같아요 지금. 한 번에 덥석 물어줘야 되는데 살짝 끄트머리만 먹는 것 같습니다. 작아서 그런지 덥석 물질 못하네요. 제발.
히트, 히트. 사이즈 좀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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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여러분, 고무줄로 잡았습니다. 홍천강 첫 꺽지입니다. 좀 사이즈 되죠? 참 좋네요. 고무줄로 낚시가 되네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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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자, 두 번째 고무줄 꺽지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홍천강에서 꺽지 낚시를 해봤습니다. 자작 루어 꺽지 낚시를 해봤습니다. 고무줄로 만들어서 이게 될까 안 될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는데, 예, 역시 되네요. 전번에 꿈틀이보다 약 한 마리가 더 많이 잡았습니다. 낚시는 약 1시간 정도 진행을 했고요. 지금 저쪽 밑에서부터 요 위로 올라오면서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홍천강에 바람이 엄청 불어요. 내일서부터는 바람이 조금 잠잠해진다고 합니다. 지금 홍천강은 비가 안 와서 물이 많이 줄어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과 똑같이 요 밑에 돌들이 드러나 있죠. 원래는 이게 다 잠겨 있는 건데 물이 많이 빠진 관계로 지금 다 드러나 있습니다. 이곳은 꺽지 낚시도 잘 되지만 저녁에 밤에 빠가사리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곳에. 근데 내려오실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뭐 내려오는 길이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이제 요 위쪽을 타고 내려와서 천천히 내려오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돌 위에서 낚시를 하실 때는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미끄러지지 않게.
그리고 이번 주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일요일서부터인지 비 소식이 있어요. 과연 비가 얼마나 내려줄지 기대는 하고 있는데 많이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금어기 기간입니다. 쏘가리 금어기 기간이라서 쏘가리 낚시는 하지 않고요. 지금 꺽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말했듯이 쏘가리 금어기가 끝나게 되면 6월 10일 이후부터 쏘가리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잡는 영상을 얼마나 잡힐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키드맨이었습니다.